낙타가시풀 김정숙. 낙타가시풀에도 꽃이 핀다. 거친 땅 여린 풀로 살아가는 동안 온몸에 돋아난 가시, 가시가 꽃을 피워낸 게다. 망망대해 같은 사막에서 저린 기다림을 위로하듯 피운 저 꽃, 사랑이다. 입천장이 아프도록 가시풀을 먹은 낙타의 살같이 헐지 않는 것은 가시가 아니라 사랑을 먹기 때문이다. 물집이 돋치도록 아프게 걸어온 외로움이 외로움을 먹기 때문이다. 간절함이 간절함에 닿기 때문이다.